세계 지도에서 가장 위험한 해역 오 곳을 강조합니다. 각 해역의 지리적 특성이 항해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합니다. 좁은 해협은 선박 충돌 위험을 높입니다. 복잡한 해안선은 항해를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말라카 해협은 해적 활동이 빈번합니다. 좁은 지형으로 인해 충돌 위험이 높습니다. 해양 시뮬레이션은 다양한 해역의 기상 및 해양 조건을 재현합니다. 남중국해의 태풍, 벵골만의 해류, 북해의 파도 등을 시각적으로 묘사합니다. 이러한 극한 조건이 선박 운항에 미치는 어려움을 보여줍니다. 안전 항해를 위한 주의 사항을 강조하여 사고를 예방합니다. 해역별 사고 통계 및 해적 공격 빈도를 그래프와 차트로 시각화합니다. 사고 원인 분석, 기상, 결함, 인적 오류를 통해 안전의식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기상 악화는 해양 사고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선박 결함 또한 사고 발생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인적 오류는 예방 가능한 사고 원인입니다. 해적 공격 예방을 위한 국제 협력 및 보안 강화 노력을 소개합니다.